오늘은 2월 19일입니다. 오늘 출생하게 되면 을사, 무인, 기미일주가 됩니다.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갑자시가 됩니다. 오늘 출생한 사람은 기토로서 이미 습기를 가진 흙이죠. 마치 텃밭이나 화단처럼 다양한 농작물들을 경작할 수 있는 땅입니다. 그래서 재주가 많고 꼼꼼하고 부지런한 사람이 많아요. 사람들과 대화나 카운셀링 등을 잘하는 습성이 있습니다. 연구심과 학습 능력이 좋아서 스님 등이 많은 일간 됩니다. 이른 봄 인월은 많은 생명들이 겨울을 지나서 기지개를 켜듯 내면으로 싹을 돋우는 때입니다. 이 시기에는 따뜻한 기운이 있어야 하죠. 차가운 한기는 움츠리게 해서 발육과 성장을 더디게 해서 좋지 않습니다. 우선 화기가 팔자에 있으면 그 사람은 환경이 좋아서 씨앗을 뿌리거나 심어도 죽지 않고 발육할 수 있죠. 다음에 계수가 있으면 생명들이 성장하는 데 적합해서 병화 계수가 팔자에 있는 사람은 반드시 부귀한 사람이다. 혹 못생겨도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다 했습니다. 오늘 팔자를 보니 지지의 화기가 충만해서 일간이 신앙합니다. 정관격이 을목이 투출해서 편관으로 혼잡되어 있지만 계수가 없으면 재생관을 못해서 관이 외롭고 옹색하게 되죠. 귀하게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수기, 즉 물을 갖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, 만약 물이 없게 되면 좋은 직장을 다닐 수는 있지만 현실성이 부족하고 욕심이 없고 생활의 기복이 심해서 불안정한 팔자가 됩니다. 그래서 반드시 수기를 갖는 것이 흙의 용도를 좋게 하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하죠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